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꽃피는 염좌가 너무나 대품 염좌가 많아가지고 음, 여기가 지난해에 여우 원숭이 꼬리 선인장을 데리고 왔던 농장. 뭐 흙이 필요해서 갔다가 또 잠시 카메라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여기저기 어찌 대품 꽃피는 염좌가 많던지. <laughs> 얘는 수박선인장. 소정. 음, 요런 아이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진짜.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요 아이 네오. 사실은 요 아이 굉장히 욕심 났었습니다. 수수는 요 아이 품었을까요? 안 품었을까요? 아, 또 봐도 예뻐. 음, 요 아이 수박선인장. 지난해에 요 아이 보고 굉장히 탐났었는데, 와, 금액이 말도 못하게 <laughs> 무서워서 말도 못 꺼냈습니다. 요 아이는 온돌라타라는 아이. 어, 요 아이도 금액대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눈으로 보는 걸로 즐기기로 했습니다. 제오기. 꽃대를 어, 되게 많이 물었더라고요. 되게 많이 물었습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커요. 커. 일단은 대형종 같아요. 얘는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사이즈가. 음, 알록달록 선인장. 접을 붙여서 이렇게 알록달록 만들어 놓았나 봐요. 정말 예쁩니다. 충훈. 음, 컨닝했지요. 수수가 이름을 알 턱이 없지. 이름 모르는 아이가 수두룩하고, 여기도 네오가 있네요. 근데 처음에 봤던 네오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수수 눈에는. 뭐 얘도 예쁩니다. 와, 목대 어마무시하다 진짜. 와, 이렇게 없었던 염좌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얘는 꽃이 많이 피고 진 것 같고, 하메 지난해 가을에부터 꽃이 피기 시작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얘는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지만 이게 뭐 요렇게 생긴 게 꽃댕인가? 음, 멋있긴 하다. 여기도 염좌, 저기도 염좌.
음, 원숭이 꼬리. 어, 천장에다 주렁주렁 달아놨습니다. 이렇게. 음, 지난해 요 아이 사러 많이 쫓아다녔었죠. 음, 얘가 이름이 뭐더라? 이름 모르는 아이 같아요. 아무래도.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선인장. 옥연. 와, 정말 멋지다. 분재처럼 멋진 아이가 또 요 옥연. 품을까 말까 망설였습니다. 요 아이도. 음, 핑크철화. 핑크철화라고 합니다. 멀로를 살짝 닮은 듯 하지만 멀로는 아닌 것 같고 좀 다르기도 합니다. 핑크철화. 오, 가격도 착하더라고요. 사천 원. 음, 얘가 이름이 뭐더라? 얘가 이름이 잔설령인가? 아마 그렇더라고요. 이름표가 그렇게 적혀 있었답니다. 잔설령. 음, 얘가 금양한이라는 아이고, 얘도 가격 착하더라고요. 뭐 선인장에 대해서는 가격 잘 모르니까 그냥. <laughs>